신 인터뷰에서 아홉 살 유지우 군이 놀라운 영어 실력을 선보이며 전 세계 기자들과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창한 발음과 자연스러운 대화 능력으로 모두를 감탄하게 한 그의 비밀은 무엇인지 그 배경을 자세히 알아보자. 유지우 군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초등학생으로 최근 한 국제방송사의 인터뷰에 출연하며 화제가 되었다. 신 기자는 네 나이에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 아이는 처음 봤다며 그의 언어 능력에 대한 놀라움을 숨기지 못했다고 전해진다. 인터뷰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서울에서 열린 국제 어린이 문화교류 행사의 일환으로 진행되었고 유지우 군은 한국 대표로 참가했다. 그는 영어로 자기소개, 자기소개를 하고 외국 기자들의 질문에 막힘없이 대답하며 행사장의 분위기를 압도했다고 현장 관계자가 밝혔다. 유지우 군의 영어 실력은 단순히 단어를 아는 수준을 넘어 문법적으로 완벽하고 감정까지 담아낸 표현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외신 매체는 아홉 살 아이가 원어민 수준의 영어로 대화하는 모습은 경이롭다며 그의 인터뷰 영상을 전 세계에 보도했다. 이 사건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유지우 영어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네티즌들은 어떻게 저 나이에 영어를 저렇게 잘하지? 그의 비밀이 너무 궁금하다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유지우 군의 부모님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특별한 해외 거주 경험이나 영어권 환경에서 자란 배경이 없다고 알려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지우 군이 보여준 영어 실력은 전문가들조차 놀라게 했고 그의 학습 비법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다. 유지우 군은 인터뷰에서 영어를 좋아하고 매일 즐기면서 공부한다며 자신의 태도를 간단히 밝혔다. 그는 영어는 그냥 언어가 아니라 세상과 소통하는 도구라며 어린 나이에 놀라운 통찰력을 보여줬다. 그의 비밀 중 하나는 부모님의 독특한 교육 방식으로 어머니 김지영 씨는 자기가 어릴 때부터 영어 동화를 들려줬다고 전했다. 아버지 유지훈 씨는 티비 대신 영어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며 자연스럽게 익히게 했다며 초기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유지우 군은 세 살 때부터 영어 동화책과 애니메이션을 접했고 다섯 살에는 간단한 영어 문장을 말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어머니는 강요하지 않고 재미있게 하도록 유도했고 아이가 스스로 흥미를 가지게 했다고 그 과정을 설명했다. 학교에서도 유지우 군의 영어 실력은 두드러졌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영어 발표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한 경험이 있다.
담임교사 박수진 씨는 유지우는 영어로 질문을 던지고 친구들과 토론할 정도로 능숙하다며 그의 뛰어난 능력을 칭찬했다. 유지우 군의 학습법은 단순히 듣고 말하는 데 그치지 않고 매일 영어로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였다고 한다. 그는 하루에 있었던 일을 영어로 쓰면서 단어와 표현을 익혔다 며 꾸준함이 비결 중 하나라고 밝혔다. 외신 인터뷰에서 유지우 군은 영어 유튜브 채널을 보며 발음을 따라한다고 말하며 디지털 콘텐츠 활용법을 공개했다. 그는 특히 미국과 영국 키즈 채널을 즐겨보며 원어민의 억양과 표현을 자연스럽게 흡수했다고 전해진다. 부모님은 유지우 군이 영어 학습에 몰두할 수 있도록 집에 영어 도서관 코너를 만들어줬다고 한다. 어머니 김지영 씨는 아이에게 영어 책 백 권을 목표로 읽게 했고 지금은 삼백 권을 넘었다며 독서의 힘을 강조했다. 유지우 군은 영어 외에도 한국어와 수학 등 다른 과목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며 전형적인 모범생의 모습을 보였다. 그는 공부는 재미있어야 한다며 모든 과목을 즐기는 태도가 성공의 열쇠라고 믿고 있다고 말했다. 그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언어 능력을 넘어 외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유지우 군은 영어로 세계 곳곳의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싶다며 글로벌 소통에 대한 꿈을 드러냈다. 외신 기자들은 유지우 군에게 어떻게 영어를 그렇게 잘하게 됐냐고 물었고 그는 연습과 재미라고 간단히 답했다. 그는 매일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새 잘하게 된다며 꾸준한 노력의 중요성을 어린 나이에 깨달은 듯했다. 유지우 군의 어머니는 아이가 영어로 된 질문을 듣고 바로 대답하는 모습을 보며 놀랐다며 그의 즉각적인 반응 속도를 칭찬했다. 아버지는 유지우가 영어로 농담까지 할 줄 알게 된 순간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다고 감동을 전했다. 학교 친구들도 유지우 군의 영어 실력에 감탄하며 영어 선생님 같아요 라고 놀리곤 한다고 한다. 친구 김민재 군은 유지우가 영어로 설명해줄 때마다 신기하고 나도 배우고 싶어진다고 말했다. 유지우 군은 영어 학습 외에도 피아노와 축구를 즐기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그는 영어로 축구 룰을 외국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게 재미있다며 취미와 학습을 연결짓는 능력을 보였다. 외신 인터뷰 후 유지우 군은 국제 어린이 영어 스피치 대회에 초청받았고 곧 세계 무대에 설 기회를 얻었다.
그의 소속 학교는 유지우가 나라를 대표해 자랑스럽게 활약하길 바란다며 응원을 보냈다. 유지우 군의 비밀은 단순한 방법론이 아니라 영어를 생활 속 일부로 받아들인 태도에 있다. 그는 영어는 공부가 아니라 친구처럼 느껴진다며 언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이는 그의 성공 요인으로 꼽힌다. 전문가들은 유지우 군의 사례를 두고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언어를 접한 결과라고 분석했다. 영어 교육 전문가 이수진 교수는 유지우처럼 즐기며 배우면 누구나 비슷한 실력을 쌓을 수 있다고 조언했다. 유지우 군의 부모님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아이의 재능을 위해 헌신적으로 지원했다고 한다. 어머니는 비싼 학원 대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아이가 스스로 하게 했다며 실천 방법을 공유했다. 이 사건은 한국 교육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고 즐기는 학습법이 화두로 떠올랐다. 교육부 관계자는 유지우 군의 사례를 참고해 초등 영어 교육 방식을 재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유지우 군은 인터뷰 말미에 영어로 세계를 알고 싶다며 앞으로의 꿈을 밝혔다. 그는 언젠가 영어로 티이디 강연을 하고 싶다고 말하며 큰 포부를 보여줬다. 외신은 유지우 군을 한국의 어린 영어 천재로 소개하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기자들은 유지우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 노력과 열정의 결과라고 입을 모았다. 유지우 군의 이야기는 단순한 언어 학습 성공담을 넘어 어린이들에게 꿈과 동기를 주는 사례로 남았다. 그의 비밀은 재미와 꾸준함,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이 결합된 결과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